오늘은 운경대학 반별 윷놀이 대회가 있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금요일이다. 예천중학교 행정실 자료실에서 내가 졸업한 예천중학교 십삼 회 졸업 앨범을 보고 있으려니 내가 중학교 다닐 때 추억들이 아련히 떠오른다. 나는 열 살에 초등학교에 입학하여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졸업할 때까지 반장을 하면서 공부도 계속 일 등을 하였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선생님이 최고 높은 사람인 줄 알았다. 그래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 선생님이 되어야겠다는 꿈을 갖고 공부하였다. 육 학년이 되면서 선생님이 되려면 안동사범학교에 부속된 안동병설중학교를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공부를 열심히 하였다. 그런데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졸업하던 해에 안동병설중학교가 폐교되었다. 그래서 예천중학교에 입학시험을 쳐서 장학생이 되었다. 우리 집에서 예천중학교까지 십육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어 집에서 통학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우리 마을에 사는 친구이면서 한내 선배가 자취하는 방으로 들어가서 자취하였다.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 있으니 부모님과 가족들이 보고 싶어 공부가 되지 않았다. 수업을 마치고 자취집으로 돌아오면 마을 친구들과 어울려 놀기만 하였다. 그리고 토요일만 되면 몸은 교실에 앉아 있는데 마음은 벌써 고향집에 가 있었다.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통지표를 받으니 우리 반 육십팔 명 중에 삼십사 등을 하였다. 너무 부끄러워 통지표를 아버지 책 속에 숨겨놓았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아버지 책 속을 뒤져서 중학교 일 학년 통지표를 찾으니 찾을 수가 없었다. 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대학원을 졸업할 때까지 통지표와 상장들을 모두 보관하고 있다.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 통지표만이 없어서 이천이십 년 오월 삼일 일요일, 백 년 후인 이천백이십 년 오월 오일 일요일에 개봉하는 염해일의 타임캡슐을 고향 부모님 산소 옆에 묻으면서 중학교 일 학년 통지표가 없어서 아쉬워했던 추억도 있다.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부터 고향집에서 십육 킬로미터나 떨어진 예천중학교까지 걸어서 통학하였다. 새벽에 일어나 호롱불 아래서 아침밥을 먹고 학교에 갔다. 우리 집에서 출발하여 경진이라는 마을을 지날 때는 예천읍에서 내려오는 한천 냇물과 영주에서 내려오는 물이 만나는 큰 강을 건너 다녔다. 그 당시에 경진에 다리가 없어서 한겨울에도 양말을 벗고 냇물을 건너 다녔다. 경진 큰 강물을 건너가다가 예천읍에서 내려오는 한천물을 다시 건너 왕신이라는 마을 앞으로 난 한천 냇물 뚝길로 걸어서 예천중학교까지 걸어갔다. 한천 뚝길이 넓고 평평하여 책가방을 옆에 끼고 걸어가면서 공부한 노트와 책을 들고 가면서 공부하였다.
뚝길을 걸으면서 공부하니 공부가 많이 되었다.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이 되면서 성적이 많이 향상되어 선생님이 되기 위하여 대구에 있는 사대부속고등학교에 입학시험을 쳤다. 그러나 떨어져 고향의 빈자리가 있는 예천농업고등학교에 추가로 입학하였다. 예천농고 농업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장학금을 받아 송아지를 사고 남은 돈으로 중고 자전거를 사서 통학하였다. 자전거를 사서 통학하느니 공부할 시간이 많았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면서 대학 입시 공부하기 위하여 예천중학교에 입학하는 나의 남동생과 사촌동생을 데리고 농고 옆에 있는 청북동의 방을 얻어 자취하였다. 자취하면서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시던 수학, 선, 수학 선생님 진신한 선생님이 예천농고 사택에서 예천읍 영수학원에 수학 강사로 나가시면서 나를 새벽에 데리고 나갔다. 그래서 대학 입시 공부를 많이 하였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나의 꿈이었던 교사가 되기 위하여 안동교육대학에 입학시험을 쳐서 합격하였다. 안동교육대학을 졸업하고 고향 초등학교에 초임 발령받으면서 교사의 꿈을 이루었다. 초등학교에 첫 발령을 받으면서 시작한 국어과 중등교사 자격 검정고시 공부를 시작하여 육 년 만에 합격하여 예천초등학교에서 예천군 내에 있는 용궁종합고등학교로 전직하여 초, 중, 고 열다섯 학교에서 사십이 년간 근무하다가 내 나이 육십오 세인 이천십일 년 이월 십사일 영천여자중학교 대강당에서 교장으로 정년퇴임식을 하고 그해 이월 말로 정년퇴직하였다. 내가 예, 내가 중학교 입학하고 부모님과 떨어져 공부하니 마음이 안정되지 않아 공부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들들은 가족과 함께 마음 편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기로 마음먹었다. 내가 예천농 고등학교에 근무할 때 우리 맏아들이 중삼, 둘째 아들이 중일, 막내 아들이 초등학교 오 학년일 때 아들들 교육을 위하여 사십 년 가까이 살던 정든 고향을 떠나 대구로 이사가기로 하였다. 그래서 대구 가까이에 있는 영천으로 내신을 내었다. 대구에서 가장 가까운 금호여자고등학교로 이동이 되어 대구로 이사하여 우리 아들들이 대구에서 마음 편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하였다. 그래서 우리 맏아들은 경북대학교 치과대학, 둘째 아들은 대구교육대학, 막내 아들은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모두가 대구에서 직장을 잡아서 우리 가족 모두가 함께 살 수 있었던 일들이 나의 모교인 예천중학교 추억여행을 하면서 졸업 앨범을 보니 회상이 된다는 글까지 쓰고 나니 열두 시가 된다. 운경대학 정월 반별 윷놀이 나가기 위하여 점심을 먹는다.